김준호 집행위원장님 올라오셨습니다. 마스크를 벗고, 네, 사진. 자, 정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면 8. 네. 왼쪽. 네. 그래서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분들은 좀 재미있는 포즈 좀 해주세요. 너무, 예. <laughs> 가지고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부터 8. 8. 팔 잡아주세요. 가운데 재밌게. 다음 오른쪽. 감사합니다. 정진욱 씨 무대로 모십니다. 얼마나 또 재미있는 포즈를 해주실지 <laughs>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정면. 오, 우와. 그렇죠. 이런 거죠. 예. 현역 개그맨들. 와. 다음 팀 긴장되겠네요. 왼쪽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왼쪽. 네. 지쳤나요, 이제? 네. 오른쪽. 2시간 탈출 졸탄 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요, 유튜브 112명. 와우. 자, 먼저 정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재밌는 거 뭐 있으면 좀 해주시고. 재밌는데요? 다음 오른쪽. 다음 왼쪽. <laughs> 네, 동네 놈들 같이 놀자 동네 놈들이었습니다. 뭐 하나 있어요? 아, 그걸 해주셨어야죠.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남자들의 유쾌한 덮어서 묻었고, 아우, 이창호 씨. 예. 정면. 뭐야?
아, 분위기 좀 쎄한데요? 네, 웃을 줄 알았을 텐데. 네. 넉살도 좋아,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까브라더쇼의 곽범 씨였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 성인들을 위한 공연으로 뜨거운. 네, 오. 야. 마스크 한 번만 좀 살짝 내려주세요. 예, 숨 쉬지 말고. 예. <laughs> 오른쪽. 자기 왜 마음대로 하지? 왼쪽. <laughs> 뭐, 아, 재밌는 게 준비돼 있을 거예요, 분명히. 우리 변기수 씨가 그냥 지나가지 않죠. 예. <laughs> 김원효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종구 씨도 오셨네요. 네, 이종구 씨. 어우, 어쩐지 막 팔뚝이. 예. 좋습니다. 정면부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쇼그맨 정면. 아, 지금 짜는 거예요? 어우, 재밌다, 재밌다. 오케이. 다음은 왼쪽 한번 봐주시죠. 왼쪽. 왼쪽. 우리 쇼그맨 팀은 정말 국내에서 엄청 많은, 예, 공연의 횟수를 자랑합니다. 오른쪽. 네. 정말 개그 베테랑들이 모여서, 예, 만든 공연팀. 쇼그맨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는 정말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김정선, 이경섭, 하박, 최진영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자랑, 예, 옹알스 팀입니다. 네, 정면부터 볼까요? 정면. 네, 옹알스 팀. 이어서 왼쪽. 네, 오른쪽. 조준호 씨가 뭐 좀 할 것 같은데, 예. 아, 좋아요. <laughs> 옹알스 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정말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오는 김기리. 네. 재밌는 거 짰을 것 같아요. 정면. 아, 예. <laughs> 왼쪽. 네. 오른쪽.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이리오쑈, 예, 류근지, 김성원, 김기리 씨였습니다. 사진 찍어야 되는데 왜 그런 육성을 터뜨리면서. 아, 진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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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얼굴 안 보이는데? 얼굴이 안 보이잖아. 아, 참. 네, 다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쳤네, 이제. 네. 예, 알겠습니다. 코미디 몬스터즈의 임우빈 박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먼저 정면 봐주세요. 네. 이어서 왼쪽. 네. 다음은 오른쪽. 말을 안 하고, 예, 이렇게 포즈만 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사실. 네, 맞습니다. 마이크를 드릴 걸 그랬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스탠드업 코미디의 바이블 코미디 헤이븐 어서 오세요. 아, 김영 씨가 안 나오셨네요. 네. 만세. 네. <laughs> 자, 왼쪽도 잘 봐주시고요, 왼쪽. 어이구, 잘한다. 왼쪽도 시선을 좀 봐주세요, 왼쪽, 왼쪽. 네. 정확하게 볼게요. 오른쪽도 정확하게 좀 봐주세요, 오른쪽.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투깝쇼였습니다. 자, 이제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이끌어가는 기둥 조직위원들과
사진 찍을 동안 마스크 잠깐 내릴게요.
가운데 왼쪽 오른쪽으로 갈게요. 가운데 먼저 봐주세요.
이쪽 오른쪽이요, 오른쪽. 감사합니다. 왼쪽 한번 갈게요. 왼쪽, 왼쪽. 네. 하나, 둘, 셋. 화이팅!